용인시 수지 광교산 자락에 천주교 손골성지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손골성지는 향기로운 풀과 난초가 무성하여 향기로운 골짜기 손곡에서 유래되었으며 프랑스 파리 전교회 소속 선교사들의 전교 유적지로 신앙의 전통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유서 깊은 성지입니다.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용인 수지구 동천동 손곡천을 따라 골목을 굽이굽이 돌아 올라오면 손골성지 입구를 만납니다. 자, 이제 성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힘,
성지 안으로 들어와 성지 표지석을 살펴보고 제일 먼저 성지 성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주 Christ in me is to live, to die is to gain.
성당 안이 작으면서도 아늑하고 경건한 느낌이 듭니다.
To die is to gain.
제대 앞으로 나와 잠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He's my life and He's my joy. He's my strength, He's my sword, He's my peace.
손골성지는 성도리 신부와 성 오메트로 신부님을 특별히 기념하는 성지입니다.
Is to gain.
성당 안에는 순교자들의 삶과 믿음을 한눈에 보여주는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 작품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시니 나의 죽음도 유익.
성당 옆에는 순교자들의 길이 조성되어 있으며 성모님과 함께 순교자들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일곱 개의 비석이 있습니다.
내 생명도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내 평화, 나의 주.
광교산의 한 골짜기에 있는 손골성지는 천주교 박해 시기에 박해를 피해 신자들만이 모여 살던 작은 교우촌으로 이곳에서 프랑스 선교사로 병인 박해 때 순교한 도리 신부와 오메트로 신부 두 성인을 기념하고 아울러 박해시대 손골 교우촌에서 살았던 순교자들과 신앙 선조들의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순교자들의 길 옆으로 도리 신부님 동상과 오메트로 쉼터가 있습니다. 손골 기념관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손골 기념관 안에서는 도리 신부와 오메트로 신부님의 생애 그리고 파리 외방 전교의 활약을 엿볼 수 있습니다. 손골 기념관을 나와 제일 주차장으로 올라왔습니다. 제일 주차장 위에는 예수성심상과 도리신부 순교비가 있습니다. 도리신부의 고향 프랑스 생 힐리르 달몽 성당에서는 도리신부 순교 백 주년을 맞아 그 부모가 사용하던 맷돌로 십자가 두 개를 만들어 하나는 도리신부 생가에 모시고 다른 하나는 손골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좀 더 위로 올라와 보니 성지 안내와 십자가의 길 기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손골에는 천팔백삼십구 년경 박해를 피해 숨어든 신자들로 교구촌이 형성되었고, 병인박해 순교 백 주년이 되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성 도리 신부와 오메트르 신부, 손골의 순교자들을 기념하기 위해 손골 성지 순례가 시작되었고 성지로 개발되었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십자가의 기도 끝나는 데서 광교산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파란 풀밭에
작은 개울을 따라 내려옵니다. 이 작은 개울은 손곡천으로 이어집니다.
고이 쉬어 물터로 나를 끌어주시니 내 영혼 싱싱하게
작은 개울 다리 너머에 오메트르 쉼터가 있어 성지를 찾는 이들이 차 한 잔과 함께 조용한 휴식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골짜기 건너하여도 주 함께 계시니 무서울 것 없노라. 죽음
무명 순교자 안식처로 올라가는 중간에 오메트르 신부님 동상을 만납니다. 계단을 다 올라오면 좌측으로 무명 순교자 안식처가 있습니다.
주 함께
사제관을 지나 성당 뒤편으로 내려갑니다.
계시었네. 내 원수 보는
손골 성지는 도시 생활이 지친 사람들에게 영적인 힘을 제공하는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성지를 찾는 모든 순례객이 마음의 위로와 신앙의 용기를 채워가길 바랍니다.
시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잔 넘치도록 거듭하.